홍콩에서 인천항으로 들어오는 화물선이었는데 대나무 2만 단이랑 에페드린을 들여온 거지. 새벽 2시인가에 들어오는데 정보가 샌 거야.
지금 레포트 발표해? 무용담 얘기하는 거야.
현장 가면 잘할 수 있어요.
이야, 저자들 참 싱그럽다.
선배님, 그 일 좀 합시다.
조현수, 거기선 주먹만큼 혓바닥이 중요해. 톤 좀 올려봐.
우리가 새벽 2시인가에 인천항으로 들어왔는데 정보가 샌 거지, 항구에. 짭새들이 개떼같이 깔렸다고. 어떡하겠어? 어? 씨발, 일단 대나무만 다 내리고 일주일 동안 배에서 짱 박혀 있는데 할 게 존나 없는 거야. 근데 배 안에 중국에서 세벼온 짝퉁 비아그라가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이걸 보고 조선족의 새끼들, 이게 효과가 있나 없나 한번 먹어라 보자. 그랬다가 단체로 발정이 나버린 거야.
그게 짝퉁인데도 효과가 있었나 보네.
효과 있더라니까. 그래서 걔네 그거 못 참고 배에서 내렸다가 다 잡혔어요. 이게 또 우리한테 미끼가 돼준 거라. 빨리 트럭 불러. 트럭 오자마자 우린 짐 다 빼고 바로 쏙 빠져나왔죠, 그냥.
잡혀간 조선족 애들은?
짐 다 뺐다니까요? 걔네들도 증거가 없으니까 그냥 바로 조사만 받고 빠져나왔죠.
할렐루야. 비아그라가 모두를 살렸구만.
비아그라가 원래 죽은 거 살려내는 거니까.